새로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다큐멘터리, 그러니까 캔버스에 대해서 이렇게 이번에 간 쇼비 새로 만들기 new라고 이렇게 적어보고요. 가로 세로, 그러니까 캔버스의 가로 세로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길이에 대해서. 그게 지금 밀리미터냐, 여기를 눌러주면 픽셀이냐, 인치냐, 센티미터냐, 포인트냐, picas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근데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한국에서는 픽셀, 그리고 센티미터, 밀리미터가 있을 겁니다. 픽셀 같은 경우는 웹디자인 아니면은 영상에서 사용될 때 주로 이제 픽셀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센티미터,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인쇄, 영상 브로셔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포스터, 인쇄 출판물 나타낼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저는 픽셀로 놓고요. 저는 한 800에 600 정도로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위에 보시면은 포토가 있습니다. 포토에서는 이거 이렇게 지금 여기에서부터는 여기는 이제 16에 12cm로 나오지만 여기에서부터는 인치입니다. 인치. IN으로 나왔죠. 인치 64 인치, 34, 34도 있고 46도 있고, 예, 46이죠. 34가 아니라 46인치, 75인치, 57인치로 되어 있고요. 예, 프린트는 말 그대로 아까 출력 인쇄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A4 용지, A6, A5, A3가 있고요. 예, 아트에서는 이렇게 픽셀로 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웹도 그렇고 모바일, 필름, 비디오도 이렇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하게 내가 작업하는 환경에 맞춰서 맞는 캔버스를 만들어 주실 수 있고요. 여기서 커스텀으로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를 또한 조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800에 600으로 우선 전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solution이 있습니다. Resolution은 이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해상도는 좋아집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런 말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인쇄에서는 이제 300으로 좀 해달라고 말을 많이 들으실 텐데, 여기서 말한 그 300이라는 것이 바로 여기 이쪽 resolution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아무 때나 이렇게 300 resolution을 300으로 이렇게 맞춰 놓고 쓰시면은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종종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다름이 아니라 해상도는 좋은데 그에 따라서 용량도 커집니다. 용량이 많이 커지기 때문에 꼭 필요한 작업에 맞춰서 resolution을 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인쇄 같은 경우는 보통 300을 많이 놓고요. 영상이나 웹 디자인에서는 72를 많이 놓죠. 그 다음에 칼라 모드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RGB 칼라하고 CMYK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RGB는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red, green, blue 칼라입니다. 즉 모니터, TV 모니터나 우리가 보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에서 주로 많이 사용되어지는 거고요. 여기서도 또 나눠지는 부분이 바로 이제 8비트냐 16비트냐 32비트냐인데, 비트수가 좋으면 좋을수록 역시 나쁜 부분보다 이제 좋은 부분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단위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0에서부터 255가 이제 흰색이죠. 0은 검정이고요. 그 사이사이에 칼라 값을 좀 더 풍부하게 갖고 갈 거냐에 따라서 16비트, 32비트가 있는 거죠. 그 사이사이를 좀 더 세세하게 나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8비트로도 웬만한 것들이 이제 잘 나타나고요. 그렇지 않고 좀 더 고퀄리티의 작업을 만약 하신다 그러면 16비트로도 하실 수 있고 32비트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점이라고는 16비트, 32비트로 작업한 작업물을 다시 8비트로 전환할 때에는 색상이 좀 무너지고 좀 더 이렇게 깨지는 경우가 좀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선택을 내가 하려는 작업에 맞춰서 잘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저희 보통은 이제 8비트로 많이 놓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CMYK가 있습니다. CMYK 같은 경우는 인쇄물, 출판물을 할 때 주로 많이 쓰는 작업이고요. 여기에서 C는 이제 cyan, 청록색이죠. 근데 Y는 yellow, M은 magenta로 되어 있습니다. Yellow는 노란색이고 magenta는 이제 자홍색, 약간 분홍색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K 같은 경우는 key입니다. Key. 근데 우리 키를 이제 검은색으로 많이 놓기 때문에 이제 보통 검은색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Black이라고도 이제 많이 말을 하기도 하는데, 예, 정확한 표현은 key입니다. Key. 너무 이제 깊게 얘기하면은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이제 쓰는 것은 많이 쓰는 게 이제 RGB하고 CMYK인데 이건 인쇄용으로 많이 쓰고, 이거는 우리가 흔히 이제 영상 작업이나 웹 디자인 아니면은 모니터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작업을 할 때 많이 사용한다고 이렇게 인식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눌러보죠. 얘를 A4로 놓고, 예, create를 누르면은, 예, 이렇게 하나의 캔버스가 나옵니다.